안녕하세요, 하피TV입니다. 2021년도 이제 두 달 남짓 정도밖에 남지 않았네요. 그간 하피TV가 준비해온 리뷰와 공동구매가 참 많습니다. 오늘은 남은 2021년 두 달간 하피TV가 어떤 제품을 리뷰할지 소개해드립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바로 내일부터 진행할 메리디안 218, 210, 뉴클리어스의 공동구매 이야기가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TV입니다. TV 구매 가이드는 여러분들이 참 많이 사랑해주시는 콘텐츠인데요. 가장 할인율이 높은 연말을 맞아 2021년 OLED TV 구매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 추천 1순위 제품을 리뷰를 위해 직접 구매했는데요. 이 제품 리뷰도 곧 소개하겠습니다. 프로젝터 부문에서는 삼성 롤오버 스크린을 재고가 풀리는 대로 구매해 리뷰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가성비가 우수한 전동형 스크린도 리뷰 예정에 있습니다. 또 많이 요청해 주셨죠. 스크린 공동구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오디오캐스트 HDMI 2.1 케이블 리뷰 이후에 좀 더 저렴한 HDMI 2.1 인증 케이블, 그리고 프로젝터에 사용할 수 있는 10m 이상의 HDMI 2.1 인증 케이블 요청이 참 많았는데요. 보급형과 하이엔드 모델 두 모델 모두 리뷰할 계획입니다. 홈시어터는 하이엔드 돌비 애트모스 시스템을 소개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타이달 애플뮤직의 돌비 애트모스 감상 강좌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OTT 셋톱박스는 상급 모델 두 종의 리뷰와 가성비가 뛰어난 모델의 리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디오 관련으로는 룸 어쿠스틱 많이 어려워하시죠? 여러분들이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성능뿐만 아니라 인테리어까지 갖춘 음향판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저희 시청실도 얼마 전 이 제품으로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리뷰와 공동구매 모두 진행 예정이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의 신청을 받아 그중 한 분을 선정해 직접 댁에 방문해 전문 장비로 룸을 측정하고 최적의 룸 어쿠스틱을 설계해드리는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11월 중에 찾아뵙겠습니다. 저희가 룬을 소개해드리고 룬을 지원하는 메리디안 218, 251이 높은 인기를 얻었죠. 218은 입문기로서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합니다만 218보다 뛰어난 음질을 들려주는 상위 네트워크 플레이어 요청도 많았습니다. 정말 오래 찾았는데요. 끝내주는 제품을 찾았습니다. 200만원대 네트워크 플레이어 리뷰 그리고 공동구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네트워크 플레이어에는 걸출한 액티브 스피커 하나만 있으면 완벽한 오디오 시스템이 완성되는데요. 메리디안 스피커 물론 좋지만 가장 저렴한 제품이 최소 700만원 이상이라 추천드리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무할인 제품이기 때문에 공동구매 진행도 어려웠고요. 그래서 100만원대 액티브 스피커를 준비했습니다. 소리 정말 압도적인 제품이고 메리디안 228 그리고 곧 리뷰할 네트워크 플레이어와 매칭하면 저렴하지만 완성도가 높은 오디오 시스템을 만들 수 있죠. 혹은 하이엔드한 데스크파이 시스템이 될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이엔드 액티브 스피커도 리뷰할 예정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진짜 소리로 감동받은 제품입니다. 꼭 보셔야 하는 영상이 될 겁니다. 턴테이블은 당초 phono 앰프 내장 모델을 소개해드리려 했는데 최근 코로나로 부품 수급이 어려워 글로벌 생산이 지체되고 있죠. 대신 분리형으로 phono 앰프 포함해 100만원대 제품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제가 개인적으로 한국 최고의 LP 전문가로 꼽는 분을 모셔서 저질 LP가 판치는 시대에 어떤 LP를 들어야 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는 애플 시리즈는 앞으로 매월 한 편씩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11월에는 한국 최고의 재즈 평론가를 모셔서 말씀드리고 또 이와 별도로 LP 명반을 소개해드리는 컨텐츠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는 책을 소개하는 컨텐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디오 채널이 아니라 오디오 라이프스타일 채널을 지향한다 말씀드렸죠. 제가 보통 한 달에 20만원에서 50만원 정도의 책을 구매합니다. 춘도크라고 하죠. 책을 읽는 것도 좋아하지만 책을 사서 꽂아놓는 책의 물성을 사랑합니다. 일단 책을 사서 꽂아놓고 이후에 틈나는 대로 몽땅 읽는 스타일입니다. 사무실에 거대한 USM 책장을 주문해서 현재 오고 있는 중인데요. 제 서재도 소개해드리고 음악 감상하시면서 읽으면 좋을 책을 전문가와 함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최근까지 회사 일에 그리고 하피TV의 책 번역까지 겹쳐서 무척이나 바쁘게 지냈는데요. 이제 번역이 거의 끝나고 내년 2월 출간 예정입니다. 여유가 어느 정도 생겨서 하피TV 카페에 글을 종종 남길 예정인데요. 제가 추천하는 음악이나 현재 리뷰 중인 제품 사진들을 미리 공개할 예정입니다. 하피TV 카페에도 자주 놀러 오시고요. 그리고 리뷰 제안 게시판도 마련했습니다. 여기에 하피TV에서 리뷰했으면 하는 제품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원하시면 최대한 섭외해서 혹은 구매해서라도 리뷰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많은 채널에서 운영 중인 유튜브 멤버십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자격이 주어진 지는 꽤 됐는데요. 아직은 혜택이 없습니다만 점점 멤버십 전용 컨텐츠 그리고 혜택을 채워나갈 생각입니다. 하피TV 후원할 만한 컨텐츠다 생각하시면 멤버십 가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동구매 이야기입니다. 곧 진행할 액티브 스피커 공동구매 전에 많이 요청해주신 메리디안 218, 210, M6 뉴클리어스의 공동구매를 시작합니다. 요청해주신 분들이 많아 다시 진행하는 앙코르 공동구매인 만큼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공동구매는 내일 오전 9시부터 진행하며 가격을 비롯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외에도 준비한 많은 컨텐츠와 이벤트가 있으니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지금처럼 열심히 쉼없이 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